자, 오늘 욥기서 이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 속에서 빌닷의 변론을 답변하는 욥이 답변 속에서 일 절로 사 절 빌닷에게 반문하는 세 가지를 반문하고 오 절부터 십사 절까지 욥이 아는, 욥이 믿는 하나님의 능력을 다섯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욥은 친구 빌닷에게 반문합니다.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네가 없이 힘없는 자를 잘 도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 구원하였구나.
예, 네가 지금 힘없는 자를 참 잘 도왔구나. 지금 비웃는 말이죠. 네가 지금 이로랍시고 하는 것이 그게 이로가 맞냐? 아픈 사람에게, 힘없는 사람에게 약을 줬는데 그 약이 맞는 마-, 약이냐? 그 약 아무리 먹어도 효과가 없다, 그런 뜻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상처받은 영혼에게, 상처받은 사람에게 진짜 약이, 진짜 이로가 뭐가 진짜 이로인가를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요. 자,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
없는 자를 참 잘 가르쳤구나. 큰 참 잘 나타냈구나.
지식을
자, 두 번째, 네가 지혜가, 참 지혜가 뭔지 아니? 네가 지금 가르친다고 가르친 것이 그게 지혜 맞아? 이런 거예요. 자, 오늘 지혜라고 가르치는 것이 진리가 맞냐 그 말이에요. 세상 이론, 세상 학문이 전부가 아니야. 그거는 다 변해. 가짜야. 그거는 사람이 주장하는 것일 뿐이야. 영원한 지혜는 진리뿐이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아. 그럼 봐보세요. 세상 지식은 수시로 바뀌어요. 근데 그걸 안다고 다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그래서 우리가 특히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이 알아야 할 진리가 뭐냐. 우리는 무엇을 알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냐고 말이에요.
헛된 세상 학문이 전부가 아니다. 세 번째요. 사 절 읽습니다. 시작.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을 내었느냐? 네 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예. 자, 지금 네가 하나님에 대해서 신령한 계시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 않았어요? 네가 지금 직통 계시를 받았다고 하는데 네가 지금 얘기하는 신이 그 신이 진짜냐 그 말이에요. 자, 오늘 우리는 신령한 것은, 자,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나의 신, 여호와의 신이 함께 할 때 가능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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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지금 일 절로 사 절에서 욥이 빌닷에게 반문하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 자, 가장 큰 능력은 가장 큰 능력은 무엇이냐? 사랑입니다. 자, 사랑이 없는 위로, 사랑이 없는 지식, 사랑이 없는 신령한 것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에 사랑이 없는 그 어떤 것들은 울리는 꽹과리요 소리나는 구리와 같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이 굳어있는 마음을 열게 하고 닫혀있는 마음을 열게 하는, 그래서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사랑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기 위해서 이 아침에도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네. 자, 그러면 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면 오 절부터 십사 절까지 다섯 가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자, 어떤 능력이 나타나는지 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음령들이 큰 물과 수족 밑에서 떠나니.
음령들이라는 말은 우리가 얼른 들으면 악한 영처럼 어두운 영처럼 보이지만 그 뜻이 아니고 벗어난다, 풀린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큰 물과 수족 밑에서 떠난다, 음령들이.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악한 원수 마귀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면, 무장하면, 네가 내 안에, 내가 하나님 말씀 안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내 안에 성령이 역사하면 악한 영들이 활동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으로 무장하면 미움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원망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낙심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우리는 자기를 이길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악한 영을 이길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우리는 틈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리가 마귀로 하여금 틈을 주면 안 된다. 틈을 주면 악한 영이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무장해야 된다.
아멘.
육 절입니다. 육 절 시작.
하나님 앞에는 음부도 드러나며 멸망의 웅덩이도 가리움이 없음이니라.
자, 다 드러난다고 그랬죠? 음부도 드러나고 다 드러난다. 드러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깨닫는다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빛이 내 안에 들어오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모든 죄가 다 드러납니다. 모든 허물이 다 드러납니다. 자기를 발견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회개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절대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내 안에 은밀한 죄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내 안에 죄가 깨달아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은, 빛의 역사는, 말씀의 능력은 좌우날생 검이 되어 우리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서 우리를 온전케 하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됩니다. 내 안에 빛이 들어오면 어두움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미처 알지 못하는 은밀한 죄까지도 드러나야 됩니다. 그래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람이 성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려고 노력하면 몇십 년 죽을 때까지 노력해도 안 바뀝니다. 그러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성령의 역사로 우리 안에 어두움이 드러나는 순간 우리는 변화되는 것입니다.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를 발견하는 순간 변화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울이 바울로 변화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가 예수님을 전하는 자로 바뀌었습니다.
아멘.
이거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아멘.
말씀의 능력입니다.
아멘.
빛의 역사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성령으로 내 안에 모든 어두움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드러나게 하옵소서.
아멘.
드러나야 우리는 변화됩니다.
아멘.
칠 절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칠 절 팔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그는 북편 하늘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공간에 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예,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모든 어두움을 다 드러내고 병든 것을 다 새로 고치시고 고장난 것을 다 치료하셔서 우리를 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전 것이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됐다.
아멘.
고물, 고장난 것, 병든 것, 상처난 것, 잘못된 것 싹 바꾸어서 새롭게 바꾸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이게 창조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인간은 절대로 말로 고칠 수도 없고 때려서 고칠 수도 없고 그 어떤 세상 그 무엇으로도 고칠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변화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삶으로, 생활로, 열매로 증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었다고, 예수 믿는다고 말로 해가지고 안 된다니까. 변화가 생각이 변화되고 말이 언행이 변화되고 행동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고 가치관이 변화돼야 됩니다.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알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땅의 것, 세상 것이 좋았어요. 음. 세상에서 잘 사는 사람들이 부러웠어요. 예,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좋은 옷 입고 다니고 좋은 집에 사는 사람이 부러웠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가치관이 바뀐 거죠. 신령한 것이 좋아지는 거예요. 하늘의 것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는 다 배설물로 여기고 버렸노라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가치관이 가치관이 바뀌는 신령한 영의 눈이 열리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주여 내 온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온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을 두려워한다고 해요. 왜요? 하나님이 나를 어디로 끌고 가실지, 무엇을 요구하실지 겁이 난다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네 지갑 다 갖고 와 그러면 겁나서 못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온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온대로를 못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 온대로 하옵소서 그랬더니 십자가에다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마옵소서. 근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뭐예요? 에덴 동산 이후로 우리 인간들은, 자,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결정적인 원인이 뭐예요? 불순종하는 원인이 뭐예요? 아담이 선악과 따먹으면 정녕 죽는다는 것을 몰라요? 알아요? 알고 있으면서 먹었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는 거잖아요.
아멘.
맞아요? 틀려요?
아멘.
우리 피조물인 인간들은요, 호시탐탐 나도 창조주 하나님처럼 창조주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큰 소리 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욥하고 빌닷하고 친구들 봐봐요. 두 사람이. 예? 똑같은 인간이잖아요. 서로 도토리 키재기 하고 있잖아요. 네가 나보다 더 잘 알아? 네가 나보다 더 잘났어? 예? 그러니까 타락한 인간은 타락한 인간, 에덴 동산을 떠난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피조물로서 창조주 하나님을 영광을 돌리고 영화롭게 하고 찬송하고 그러면 될 텐데 그게 싫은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보고 싶은 거예요. 그게 타락이라니까요. 그게 죄라니까요. 자기 자리를 벗어나는 게 죄예요.
아멘.
오늘 나와 여러분이요, 자기 자리가 어딘지를 몰라. 그래서 이리 끼우 저리 끼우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방황하다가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가 내가 설 자리 앉을 자리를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거예요.
음.
생각과 행동과 마음이 피조물의 자리로 내려오면 되는 거예요.
아멘.
종의 자리로 내려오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게 힘들다는 거예요. 죽어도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욥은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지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나는 눈이 밝아져서, 눈이 열려서 내가 어디에 앉아있고 어디에 서 있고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다 아신다 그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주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 속에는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눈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감찰합니다.
아멘.
감찰하신 하나님은 심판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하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눈을 우리는 숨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고로 우리는 자기 자리를 알아야 됩니다. 근데 겉없, 겉없이 주제 파악을 못하고 자기 분수를 모르고 날뛰니 우리는 항상 초라하고 비참한 것입니다. 탕자의 자리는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됩니다.
아멘.
탕자는 아버지하고 함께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지 고집대로 자기도 가장이 되고 싶고 아버지가 되고 싶고 아버지 자리에 있고 싶다고 저는 자기 발로 아버지 집을 나갔어요. 그래서 결국은 다시 돌아왔지요. 돌아올 때 비로소 알게 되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는 감찰하시는 하나님. 자, 그 다음 구 절 보겠습니다. 구 절. 구 절 십 절 시작.
그는 자기 보좌 앞을 가리우시고 자기 구름으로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셨으되 빛과 어둠의 지경까지 한 장을 세우셨느니라.
자, 경계를 알아야 됩니다. 경계선. 자, 가정에도 경계선이 있습니다. 넘어서는 안 될 경계선이 있습니다. 국경선이 있죠. 나라와 나라 사이에 국경선이 있습니다. 그 선을 넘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건 약속입니다. 자, 우리는 이 경계선을 정확하게 알 때 서로 존중하고 서로 인정하고 서로 조심하고 서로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경계선이 무너지는 순간 우리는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경계선을 우리가 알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그 경계선이 무너지는 순간 타락해버린다니까요. 교만해져 버린다니까요. 하나님을 몰라본다니까요. 눈이 어두워져 버린다니까요. 어두움에 빠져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주신 경계선을 알아야 돼요. 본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네. 근데 우리는 운전하는 사람이 중앙선을 넘어가는 순간 대형사고가 일어나요. 역주행을 하는 순간 대형사고가 일어나요. 우리는 내 차선을 지켜야 된다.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왜 우리가 겸손해야 되느냐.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고 계시기 때문에.
아멘.
인간은 어린아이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 똑같은 욕망이 있다니까요. 그 욕망은 하나님 앞에서 부질없는 거예요. 남들 그런 욕망 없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의 것을, 신령한 것을, 땅의 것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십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떨며 놀라느니라. 그는 권능으로 바다를 흉용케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쳐서 파하시며 그 신으로 하늘을 단장하시고 손으로 날래 뱀을 찌르시나니 이런 것은 그 행사의 시작점이요 우리가 그에게 대하여 들은 것도 심히 세미한 소리뿐이니라. 그 큰 능력에 우리야 누가 능히 측량하랴.
네. 하나님의 그 큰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측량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게 된다고.
아멘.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아멘.
아는 만큼 우리는 겸손해지고 아는 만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대충 적당하니 조금 알면서 안다고 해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머리로 아는 것은 그 율법적인 신앙입니다. 머리로 백날 알면 뭐하냐고. 마음이 냉랭한데, 마음이 뜨겁지 않는데, 마음에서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수년 다녀도 열매가 없는 거예요. 변화가 없는 거예요. 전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변덕을 부리는 거예요. 작심삼일이 아니라 작심삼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돼요.
아멘.
이 마음은 바로 믿음의 자리, 하나님의 자리, 성령의 자리, 이 믿음이 바로 내 마음 속에서 작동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마음이 고장나면 이 마음이 작동이 안 돼요. 냉랭해요. 네, 아무 반응이 없어요. 느낌이 없어요. 말씀을 들어도 아무 효과가 없어. 자, 말씀 마칠게요. 자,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얻고자 하는 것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다르지요? 그러네요. 자, 오늘 우리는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을 내가 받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라요. 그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그래서 나로 하여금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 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읽고 마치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예, 염려, 괴로움, 걱정은 그날 그날로 끝이에요. 우리는 내일 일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해야 할 일은 염려하는 것이 걱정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내가 오늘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루신다.
아멘.
우리는 우선순위가 바뀌는 거예요. 자꾸 우선순위가 바뀌어요. 그래서 이번 십일월 달 또 금년해가 가기 전에 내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고 고장났거나 빨간불이 들어왔거나 지금 문제가 있는 것은 스스로 자가진단해서 발견하고 치료받고 고침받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